안녕하십니까? 예, Hwang ssabu입니다. 어저께 이제 어, 복근에 대한 어, 기본적인 운동 프로그램 중에 첫 번째가 나왔는데요. 어, 이론적인 설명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그거부터 하고 다음 동작인 crunch 동작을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복부, 복부라고 하는 자, ABS 프로그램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 이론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예, 복부 근육은 어, 가슴, 어깨, 등, 그리고 복부, 다리, 아주 큰 부위 여섯 개 중에서 가장 상당히 큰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복직근, 복사근, 내복사근, 외복사근 아주 큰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생각하기에 복근 운동을 하면 복부가 빠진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론은 맞는 이론이긴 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복부, 이 보통 얘기하는 이 식스팩이 있지 않습니까? 이 식스팩이 자, 만들어지는 과정 내에서 이 위에 지방이 만약에 덮고 있다면 지방이 전체적으로 덮고 있을 것이고 옆으로 자, 배둘레임으로 지방이 보통 형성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복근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복근 운동은 근육 운동입니다. 그러면 근육이 생성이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지방을 걷어내지 않고서는 그 복근은 밖으로 보여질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맞죠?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복부 운동을 할 때는 유산소와 결합을 하셔야 됩니다. 즉, 유산소가 끝난 직후 이 복부 운동을 진행을 시키셔야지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유산소 복근 운동만 하-, 윗몸 일으키기를 그냥 보통 많이 한다고 해서 근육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왜냐? 결과적으로 지방이 차 있는 걸 걷어내도 근육이 커져 있기 때문에, 복부에 있는 근육이 커져 있기 때문에 배가 나와 보이는 현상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유산소, 유산소 운동을 결합을 시키셔야지만이 배둘레임을 줄일 수가 있고 복부에 보통 나와 있는 식스팩을 밖으로 돌출시켜서 보여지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유산소가 끝난 직후, 직후 복근 운동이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이, 이걸 갖다가 모르시고 그냥 그 복부 운동만 계속 합니다. 뭐 윗몸 일으키기, 하복근 뭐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배는 안 들어간다고 하십니다. 그게 바로 유산소 분량이 못 맞춰졌기 때문이니까 반드시 유산소랑 복부 운동은 결합을 하셔야 된다는 거. 예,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복부 운동을 할 때, 이 실기를 하실 때, 예, 시연을 하실 때 반드시 체크하셔야 될 게 반복수가 있습니다. 복근을 만드는 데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반복수입니다. 예, 반복수가 많아야 되느냐 적어야 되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복부 운동을 하실 때는 집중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반복수를 생각, 아, 뭐 이십 개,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해도 복근 모양은 드러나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운동하실 때 집중력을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고반복을 하실 경우에는 복근의 힘이 강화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복근 모양을 만드는데, 만드는 거라면 조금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복수를 신경을 쓰시더라도 반드시 이 집중력, 집중력 잊지 마셔야 되고요. 두 번째, 반복만 해서는 안 됩니다. 정지 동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어, 근육 운동이라는 게 이제 이완과 수축 동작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정점에 올라갔을 때, 자, 윗몸 일으키기를 해서 정점에 올라갔던 상황에서 반드시 정지 동작이 삼 초에서 사 초 반드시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복근 모양이 잡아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예, 유지를 시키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 정점에서 삼, 사 초를 기다렸다가 내려오시는 거예요. 반드시 호흡은 내쉬셔야 됩니다. 호흡을 날숨을 하셔야 돼요. 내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올라와서 정점에 들어오시면 후 내쉬고 계셔야지 복근 모양이 가장 이쁘게 발달할 수 있습니다. 호흡을 갖고 계시면 힘이 생깁니다. 힘이 생길 수도 있고 모양 자체가 힘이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보통 모양보다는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펌핑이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이, 더 크게 모양이 잡힐 수가 있다는 얘기 절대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다양성입니다. 자, 윗몸 일으키기만 한다던가 다리 들어 올리기, 자, 리버스 크런치나 그냥 크런치만, 이것만 계속 반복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복근 모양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식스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다 있습니다. 여기 옆에 전거근도 있고요. 복직근, 복사근, 내복사근, 외복사근, 여러 가지 가장 큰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복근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다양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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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는 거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실기를 하실 때는 반복수, 정지 동작, 다양성을 갖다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걸 기점으로 해서 오늘, 자, 오늘 배울 동작은 크런치입니다. 예, crunch. 이 트-, 크런치의 가장 기본형을 먼저 막, 어, 배워보시고요. 어저께 했던 플랭크랑, 자, 오늘 하는 크런치랑 요걸 갖다가 다 한번 반복을, 어, 아, 오늘은 반드시 크런치를 바-, 반복을 하시고요. 어저께 했던 거랑 오늘 했던 거랑 꼭 오늘 저녁에 꼭 한번 해보십시오. 아시겠죠? 예, 실기 수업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시면 보통 이제 뭐, 어, 요가 매트나 어떤 그냥 방바닥, 침대 위, 뭐 여러 가지 이제 바닥이 있겠지만 침대 위는 가능하면 이제 자극 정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좀 딱딱한 곳에 약간 부드러운 재질을 까시고 이렇게 눕겠습니다. 누우셨을 때 벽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벽이 없어도 좋긴 하겠지만 기본형이기 때문에 벽에다가 무릎 각도를 구십 도를 만들어주세요. 머리 뒤에 깍지를 하겠습니다. 자, 올라옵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후. 정지 동작은 일, 이, 삼 내려갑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후. 정지 동작 하나, 둘, 셋. 다시 내려옵니다. 자, 요거 역시 오 세트. 네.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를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아, 이거는 기본 틀에 박혀있는 표준형이고요. 본인 상황, 본인 스타일, 본인 체력에 맞춰갖고 개수 변화는 반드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동작, 연결 동작 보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네, 이렇게 진행되는 게 crunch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이 crunch 동작과 어제 배우신 플랭크 동작 오늘 저녁에 꼭 하실 거라 생각하시고요. 본인이 한 거 인증샷 올리시면 플러스 백 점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Hwang ssabu였습니다.